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불태웠느냐가 중요하다. 남다른 어린 시절. 손정의는 미국에서 유학 중이던 열아홉 살에 다음과 같은 인생 오십 년 계획을 세웠다. 이십 대에는 회사를 세우고 세상에 나의 존재를 알린다. 삼십 대에는 최소 천억 엔의 자금을 모은다. 사십 대에는 조 단위 규모의 중대한 승부를 건다. 오십 대에는 사업을 완성한다. 육십 대에는 다음 세대의 사업을 물려준다. 이후 그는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도 대부분 자신이 계획한 대로 인생을 걸어왔다. 그렇다면 이 계획을 세우기 전까지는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손정의는 천구백오십칠 년 팔월 십일일에 사가현 도스시에서 태어났다. 크게 될 인물은 어렸을 때부터 어딘가 다르다고 하는데 손정의도 천성적으로 경쟁심과 근성을 타고났다. 하지만 그 두 가지는 아무리 천성으로 타고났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는 본래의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성장 과정에서 단련해야 한다. 그 천성이 정말로 자기 것이 되도록 꾸준히 연습하고 단련해야만 꺾이지 않는 강인한 경쟁심과 근성이 발현될 수 있다. 오늘날의 손정의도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피를 토하는 노력을 거듭했기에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친 천재 경영자가 될 수 있었다. 손정의는 니노미야 다카노리를 깊이 본받고자 했다. 지금은 그에 대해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한때는 전국 각지의 초등학교 운동장 한 구석에 그의 동상이 서 있었다. 니노미야 다카노리는 에도시대 말기에 사가미국, 현재 가나가와현에서 태어났으며 본명은 긴지로라고 한다. 풍부한 농업 지식과 독특한 정치력을 가진 농정가로 알려져 있다. 소년 시절 뗄나무를, 뗄나무를 지고 걸으면서 책을 보고 공부했다는 일화가 유명해 그 모습을 묘사한 동상이 많다. 그 동상은 단순히 공부를 좋아하는 소년이 열심히 노력한다는 의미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다. 가난 속에서도 열심히 공부해 위대한 인물이 됐다는 야망을 품은 위인의 경쟁심과 근성의 결정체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손정의는 스포츠를 통해 경쟁심과 근성을 단련했다. 어렸을 때부터 남, 나름대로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축구에 푹 빠졌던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에피소드가 특히 유명하다. 그는 처음에는 새로 만든 나막신을 신고 하체를 단련하려 했다고 한다. 먼저 스포츠 용품을 파는 상점에서 새로 만든 나막신을 사왔다. 하지만 그걸 신고 걸으면 무척 시끄러워서 걸음을 제대로 뗄 수가 없었다. 그래서 형한테 낡은 농구화 한 켤레를 얻어서 철판 위에 분필로 본을 뜬 다음 동네 철공소에 가서 그 모양대로 잘라왔다. 그러고는 그것을 신발에 깔창처럼 집어넣고 신어보았다. 그러나 이번에도 도저히 걸을 수가 없었다. 발바닥이 자꾸 미끄러지고 발 따로 신발 따로여서 걸음을 옮기기가 어려웠다. 어린 손정의는 그때 처음으로 신발은 유연하게 구부러지기 때문에 신고 걸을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한다. 또 다른 이야기도 있다. 야구 선수들의 우정을 담은 거인의 별이라는 인기 만화가 있는데 주인공이 양팔에 용수철 깁스를 하고 팔을 단련하는 장면이 나온다. 손정의는 팔힘을 키우기 위해 그 훈련을 따라 해보기로 했다. 다만 용수철 깁스는 움직이다 보면 살이 끼어서 아플 테니 용수철 대신 자전거 튜브를 사용하자고 생각했다. 그는 동네 자전거 가게에서 오래된 튜브를 얻어와 양팔에 칭칭 두른 다음 그 위에 잠옷을 입고 잤다. 그런데 잠을 자다가 땀으로 범벅이 된 채 끙끙 앓는 그를 형이 발견했고 형은 걱정이 되어 어머니를 불렀다. 어머니가 달려와 잠옷을 벗겨보니 팔 전체에 튜브가 감겨 있는 게 아닌가. 깜짝 놀란 어머니는 정희야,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니? 라며 크게 혼냈다고 한다. 어머니께 꾸지람을 들었다고 해서 단련을 그만둘 그가 아니었다. 이번에는 낡은 자동차 타이어를 매달아 놓고 헤딩 연습을 했다. 목을 단련하려는 생각에서였다. 한 번은 아이들과 축구를 하던 중 헤딩을 하다가 얼굴에 공을 맞아서 코피가 났다. 피를 흘리는 모습을 본 친구들은 모두 겁을 먹고 물러섰지만 손정의는 태연했다. 타이어로 목을 단련해 놓은 덕분에 아무렇지도 않았던 것이다. 그런 투지로 경기를 계속한 결과 손정의 팀이 큰 점수 차로 이길 수 있었다. 손정의는 어렸을 때부터 남에게 지기 싫어하고 완전히 불태우지 않으면 성이 차지 않았는데 그 성격은 커서도 변함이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일 장에 등장하는 손정의의 발언은 모두 저자가 과거에 인터뷰했을 때 그가 한 말이다. 그의 말에서도 엿볼 수 있듯이 지기 싫어하고 완전히 불태우는 그의 성격이 세계적 경영자가 되는데 큰 한몫을 했다. 싸움에 이기는 것이 본래의 임무인 최고 리더에게 단호하고 확고한 의지와 실행력이야말로 무엇보다 필요한 덕목이다. 다른 사람들을 이끌고 비즈니스라는 전쟁터에서 주인공이 되려면 반드시 갖춰야 하는 요건이다. 손정의는 어린 시절부터 강한 의지와 실행력을 보였다. 손정의는 그것을 타고난 그 상태로 방치하지 않았다. 땅속에서 뿜어나오는 마그마처럼 몸속에서 경쟁심이 솟아나기를 기다리지 않고 더욱더 단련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라는 말과 마찬가지로 말이다. 손정의는 어렸을 때부터 얌전한 우등생이라기보다 친구들과 놀러 다니기를 좋아하는 쪽이었다. 초등학생 때는 집에서 공부한 기억이 거의 없다. 교과서는 항상 학교 책상 속에 처박아 두었고 학교가 끝나면 반 친구 십여 명을 데리고 근처 산으로 탐험을 하거나 해가 떨어질 때까지 운동장에서 축구나 야구에 몰두했다. 숙제는 아침에 등교해서 했다. 대부분은 수업이 시작되기 직전에 급하게 마치곤 했다. 그는 운동에 소질도 있었다. 야구는 삼 번 타자의 삼루수, 일본에서는 요미우리 자이언츠의 전설적인 선수 나가시마 시게오의 영향으로 특히 동네 야구의 경우 수비를 잘하는 선수가 삼루수를 보는 경향이 있다.
받고 달리기는 늘 반에서 일 등이었다. 체육 성적만큼은 줄곧 수를 놓치지 않았다.